다 그런 건 아니에요. 제가 엊그제 내가 그 한류에 대해서 그 다큐멘터리를 봤거든. 근데 한류의 실체 가지고 나오더라고. 사람들이 막 그 미디어에서 뭐 한류가 열풍이다 뭐 어쩌다 저쩌다 하면서 막 그 보여주는데, 실제로 그 프랑스에서 예전에 막 그 뭐 플래시몹이라 하고 뭐 막 난리 났었잖아. 그 강남 스타일. 그걸 직접 취재진들이 가지고 물어봤어. 전 국민이 백이라고 치면은 그 중에 진짜 십몇 몇십밖에 관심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관심이 있는 사람만 그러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매체에서 보면은 프랑스 전 국민이 다 난리 난 것처럼 막 보여주잖아. 좋아하는 사람이 예전보다 좀 늘었다는 거지. 전체적인 분위기라든지 전체적인 이미지가 좋아진 건 절대 아니에요. 그 일본도 똑같아요. 일본도 관심 있어 하는 사람은 관심 있어 하지 관심 없는 사람 하나도 관심 없어. 신오쿠보 가면은 기본적으로 신오쿠보에는 한 구십 퍼센트는 관심 있는 사람이 오니까 한국 좋아한다고 먹고 들어가는 건데, 두 블럭만 떨어진 그 신주쿠만 가도 한국 관심 있냐 물어보면은 열 명 물어보면 한 두 명이 관심 있다고 할걸. 진짜 그래요, 그게. 그러니까 너무 그런 거에 대해서 환상을 안 갖고 있는 게 좋아요. 근데 일본 여자가 한국 사람이랑 사귀어보고 막 더럽게 헤어져가지고 한국 남자 욕하는 사람도 엄청 많이 봤어. 그 예전에 나 그 뭐 신오쿠보에서 밥 먹고 있는데 그 사람들은 당연히 한국이 좋아서 이제 신오쿠보 오려고 하는 거잖아. 근데 나는 일본 친구랑 밥을 먹고 있는데 옆 테이블에서 일본 여자들이 앉아 있더라고. 저는 애는 한국 돌아가 버렸으면 좋겠다고 욕하는데 보니까 약간 어장관리하는 남자 있잖아. 그러니까 자기 어장관리 당한 거야. 그래가지고 기분이 엄청 나빠가지고 막 욕을 하면서 저런 놈은 한국에 빨리 돌아가 버렸으면 좋겠다고, 왜 일본에 와서 살고 있냐고 막 이러면서 막 욕하는데 딱 얘기 들어보니까 아, 그런 놈한테 걸렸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일본 사람들이 이제 한국을 좋아하고 관심 많고 그렇게 해주면은 한국 남자들도 이제 진지하게 받아주고 진심으로 대해야 되는데 그걸 이용을 하려니까 지금은 사람들 많이 안 좋아서 많이 안 좋아해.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환상감 안 갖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가지고 놀았는지 어땠는지 저도 모르겠는데 그 일본 사람 여자애 둘이서 옆 테이블에서 얘기하는 거 보니까 약간 그런 것 같더라고. 근데 전체적으로 내가 봤어도 일본 남자가 좀 매력이 없긴 없어. 내가 솔직히 남자로 봐도 매력 없어요. 진짜 여자 잘 챙겨주지도 않고, 마키도 항상 그러잖아. 내가 같이 걸어가는데 짐을 하나 들어줘도 깜짝 놀래. 아니 이렇게 짐 들어주는 사람은 한국 남자밖에 없다고 막 그런 얘기를 해요. 나는 당연히 사랑하는 여자친구가 힘들어하고 무거워하면 들어주고 싶잖아. 쇼핑을 내가 마키랑 자주 다니거든. 근데 쇼핑을 가도 자기 여자친구가 옷을 대보고 막 그러는데 짐을 엄청 많이 들고 있더라고. 근데 남자는 옆에서 주머니에 손을 넣고 그냥 가만 보고 있대. 여자친구는 옷 대보고 그러는데 짐을 항상 들고 막 옷을 들고 있더라고. 근데 약간 대보고 그렇게 뭐 잠깐 짐 주라 이럴 수도 있잖아.
근데 그걸 손에 포켓에다가 손을 넣고 가만 보고 있더라니까. 그런 게 이해가 안 가. 근데 그게 또 그 여자는 그렇게 막 짐을 든 상태로 그걸 대 보면서도 이거 좀 들어주라 말을 안 하대. 그런 거는 융통성이지, 솔직히. 매너고 뭐고 떠나서 융통성이지.
ないからね。
어.